네, 안녕하세요. 선한부자 오가닉입니다. 오늘의 강의를 시작하기 앞서서 질문 하나 먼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블로그를 운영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예쁜 디자인? 아니면 대체 불가능한 저희만의 정보? 저에게 이 질문을 하신다면 바로 이 가독성입니다. 가독성을 높일 수 있는 방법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포스팅 글을 잘 쓰는 것과 디자인을 예쁘게 하는 건데요. 그래서 오늘은 가독성을 높이는 블로그 디자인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한눈에 저희 눈에 많은 것이 들어오는 것보다 딱 집중해서 그것만 볼 수 있게 해둔다고 하면은 가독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양옆으로 넓게 퍼져 있는 글을 좀 좁게 만들어 줌으로써 가독성을 높이는 작업을 한번 해볼 건데요. 블로그 관리에서 쭉 내려오시면 스킨 편집이 있죠. 스킨 편집 버튼 클릭해서 들어가 주도록 할게요. 저는 일단 북 스킨을 기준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다른 스킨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북 스킨에서 HTML 편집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코드들이 너무 많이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어떤 걸 만져야 될지 모르겠죠. 여기에서 바로 수정을 했을 땐 돌이킬 수가 없어요. HTML과 CSS가 있어요. 이 CSS가 뭐냐? 그냥 말 그대로 난 꾸미기를 담당할게, HTML 너는 기능만 맡아, 약간 이런 식으로 되는 거거든요. 블로그에서 글 하나 한번 눌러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는 조금 연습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하느냐? F12 버튼을 누르신다든가 아니면은 여기에서 쭉 밑에 도구 더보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개발자 도구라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클릭해 주도록 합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양옆 옆에 코드 창이 뜨게 되는데요. 그러면은 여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ID 값이라는 게 나오게 돼요. 코드라고 생각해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복사한 다음에 검색해 보세요. 그럼 너비라고 나오네요. 양옆에 대한 너비구나. 그러면 이걸 한번 바꿔보도록 하는 거예요. 여기에서는 68% 정도를 비율을 차지해서 너비를 잡아줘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확 줄여가지고 40% 글이 좀 옆으로 줄어들었죠. 이런 걸 활용해 가지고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CSS로 들어가 줍니다. 자, CSS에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수정하려는 부분을 검색해 주시면 돼요. 컨트롤 F 버튼 해주신 다음에요, 저희 복사했던 거 붙여 넣어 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 부분을 저희가 한 50% 정도로 줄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적용 버튼 클릭을 해주시고 돌아가서 보시면은 저희 바꾼 수치값이 그대로 적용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새로 고침 해도 이제 확정적으로 이렇게 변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거는 코드마다 약간 스킨마다 이름이 조금씩 다른데요. 원리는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른 블로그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도 F12 버튼 혹은 개발자 도구를 찾아서 들어가 주세요. 여기 영역 선택하는 거 마우스 버튼 클릭하신 다음에 저희가 바꾸고 싶은 영역, 포스팅 내용 버튼을 바꿔주는 겁니다. 자, 그럼 클릭을 한번 해줄게요.
자, 그랬더니 이런 식으로 entry contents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 밑에 부분에는 글이 바로 시작하네. 그러면은 이 글 부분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위에 상단에 있는 거, 그리고 그거보다 좀 더 위에 있는 부분을 줄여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저희가 찾아야 되는 값을 한번 보는 거죠. entry contents라는 부분에서 저희가 뭔가 수정을 하면 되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쭉 내려보는 거예요. 자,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봤을 때 안 보여요. 그러면은 그 위에 상단을 가봅니다. 그런데 여긴 제목이네. 그러면 이거보다 상단을 한번 가봅니다. 그러면 전체 틀을 잡아주네요. 그럼 여기에서 이 폭을 한번 줄여보는 거예요. 이거를 클릭을 한번 하신 다음에 보셨을 때 여기 부분에 max 너비, 최대 너비가 저기 잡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부분을 한번 줄여보는 겁니다. 700 정도? 그러면 뭔가 좀 깔끔해졌죠? 한 600, 650 정도? 좀 더 깔끔해졌어요. 이런 식으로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이 부분 똑같이 샵 contents라는 부분을 블로그 관리 스킨 편집 버튼 클릭해서 들어가 주신 다음에 HTML 편집 들어가 주시고 CSS 가신 다음에 컨트롤 F 해서 붙여넣기 해주면은 똑같이 생긴 게 있습니다. 근데 값이 여러 가지가 있네요. 그러면은 저희가 똑같은 값이었던 거 컨텐츠, 이너, 860 세 가지가 완전 동일하죠. 그럼 이 부분을 한번 줄여보는 거예요. 너비가 어느 정도가 가장 좋나요? 하면은 저는 한 700 정도에서 조금 더 줄이고 싶다 그러면 한 550 정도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거는 이 선구자분들께서 조금 해보시면서 자기만의 원하는 스타일을 찾아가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바꾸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여기 카테고리에 글이 몇 개가 있는지 다 나오네. 그럼 나 이 부분 좀 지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우고 싶은 부분을 선택해 줍니다. 똑같이 버튼 부분 요거를 한번 delete 해가지고 한번 지워볼게요. 그럼 지워지네 라고 생각하고 다시 새로 고침해서 코드를 만들어 주세요. 어차피 여긴 연습장이기 때문에 막 만져보셔도 됩니다. 꾸미기는 CSS였죠. 근데 저희가 기능 부분은 어디라고 했죠? HTML이라고 했죠. 그럼 요거를 버튼을 클릭했을 때 작동을 하는 거는 기능이겠죠. 그러면 HTML로 들어가셔서 Ctrl F 넣어주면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하나가 나왔죠. 그럼 요거를 그냥 지워주세요. 지워주든가 나는 나중에 좀 다시 사용하고 싶어 라고 하신다면은 요 줄만 비활성화 해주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 가로, 느낌표, 땡땡땡 한 다음에 끝나는 부분이 있었죠. 여기 버튼으로 시작했으니까 버튼으로 끝났어요. 이렇게 땡땡땡 가로 이렇게 넣어주면은 이 부분만 초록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은 비활성화가 되게 되는 거예요. 적용 버튼 클릭하시면은 없어진 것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부분을 한번 찍어 가지고 지우고 싶으면은 지워보고, 좀 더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 추가도 가능합니다. 본 블로그에다 하기에는 조금 부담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저희 티스토리 블로그 같은 거는 좀 많이 만들 수가 있죠. 이렇게 티스토리 블로그를 좀 만들어 가지고 연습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마치 개발자가 된 기분을 느끼지 않으셨나요? 저도 처음에 이걸 했을 때 이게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변하니까 재밌기도 하면서 좀 어렵기도 했었는데요. 그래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같이 반복하고 따라해 보시면서 어떤 원리인지 금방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선한 댓글까지 해서 모두 선한 부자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